1단계 20과 부가 의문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부가 의문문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의문문이 있는데, 다시 원래 문장이 본문이 있는데, 본문이 있어요. 거기다가 콤마를 찍고 여기다가 의문문을 더해주는 것, 의문문을 더해주는 것, 본문, 의문문 이렇게 더해주는데 요것을 우리가 부가 의문문이라고 그래요. 얘를 부가 의문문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본문은 당연히 주어, 동사의 어순이 나와야 되죠. 평서문이 쓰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뒤에 의문문은 당연히 동사, 주어의 어순이 쓰이겠죠. 비동사면 비동사가 앞으로 나오고, 일반 동사면 do, does, did 두 동사가 앞으로 나오겠고, can이나 will 같은 조동사면 can이나 will이 앞으로 나오겠죠. 자, 그래서 이걸 표로 한번 알아볼게요. 앞에가 만약에 비동사다, 본문이 비동사다 그러면은 뒤에도 비동사를 씁니다. 앞에가 본문에 있는 동사 찾아서 비동사다, 그럼 뒤에도 비동사를 씁니다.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동사가 조동사다, can이나 will 이런 동사면 뒤에도 조동사를 쓴다. 그런데 앞에가 만약에 일반 동사다, go나 과거면 went, 그 다음에 make, made 뭐 이런 동사 나왔다 그러면 걔를 앞으로 보내지 않죠. 의문 만들 때 앞에다가 do나 does나 did를 붙이죠. 그래서 do동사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요게 첫 번째 규칙입니다. 앞에 본문이 무슨 동사가 쓰느냐에 대해서 뒤에 부가문 붙이는 방법이 이렇게 나눠지고요. do나 does나 did 동사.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앞에가 긍정이다. 긍정문이다. 다시 말해서 not이 없다. 그러면 뒤에 부가의문에는 not을 붙입니다. 부정으로 씁니다. 부정. 그 다음에 반대로 앞에가 not이 있다. 부정문이다. 그럼 뒤에는 긍정으로 쓴다. 자, 요 표 두 가지를 기억하세요. 요 표를. 요거를 기억하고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부가의문문을 언제 쓰냐면은 이제 먼저 말을 했는데 그 앞에 있는 본문에 대한 동의를 구하거나 아니면 사실을 확인하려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도 이런 게 있어요. 야, 걔는 한국 사람이지. 맞지? 이렇게 뒤에다 붙이는 거 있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부가 의문문이다. 영어에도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자, 방금 말했던 그 표를 글로 풀어놓은 겁니다. 앞문장이 긍정이면 부가의문은 부정으로 바꾼다 그랬죠. 반대로 앞에가 부정이면 뒷문장은 긍정으로 바꾼다. not을 없앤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비동사가 있으면 비동사를, 뒤에다가도 일반 동사가 있으면, 일반 동사가 있는 문장이면 일반 동사를 그냥 쓰지 않고 do, does, did, 이걸 우리가 do 동사다 이렇게 부를게요. do 동사다. 이걸 한꺼번에 다 말하기 좀 번거로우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앞에 있는 조동사가 나왔다. 그럼 뒤에도 조동사를 써준다. 그리고 또 기억해야 될 게 앞에 부가의문문이 앞에 본문이 주어가 명사로 나왔더라도 다시 말해서 뭐 탐이라든지 제인이라든지 the teacher라든지 이런 말 나왔더라도 뒤에는 he나 she나 뭐 this나 이런 말로 바꿉니다. 사람 이름일 때 대명사로 바꾼다는 거야. 원래 대명사면 그냥 대명사면 쓰면 되고 he나 she나 it이면 그냥 쓰면 되고 사람 이름이었으면 대명사 he나 she나 it, 그다음에 this나 that은 it, these, those는 they 이렇게 바꿔준다. 왜냐하면 앞에 나온 걸 또 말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이란 뜻이죠. 그것. 그것들, 그들 이렇게 되는 거죠. 사람이나 사물이나 상관없이 복수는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앞에가 본문이 명령문이었다. 그럼 부가의문은 무조건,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쉬워요. 앞에가 명령문이었다. 무조건 will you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go straight, 앞으로 쭉 가. Will you? 그럴 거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Will you 무조건. Don't stop. 멈추지 마. Will you? 그럴 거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부정명령문이든 긍정명령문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let's는 뭐예요? Let's는 뭐뭐 하자라는 뜻이잖아요. 뭐뭐 하자. Let's일 때는 무조건 shall we입니다. Shall we? 우리 뭐뭐 하자. 그렇게 할 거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요렇게 글로 써놨고 요런 게 이제 문제 풀 때 핵심입니다. 그냥 외우면 돼요. 어려울 게 없어요. 자, 방금 앞문장을 선생님이 본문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본문이 비동사를 썼어. 그러면은 뒤에도 비동사. 일반 동사 쓰면 do동사. 조동사 썼으면 조동사. 이렇게 쓴다는 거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또 반대로 긍정이면 부정, 부정이면 긍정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말로 하니까 조금 헷갈리죠. 예문 보면서 한번 볼게요. 자, 본문이 You aren't busy. 너 바쁘지 않다. 자, 여기가 비동사 썼죠. 그리고 비동사 썼고 부정이죠. 그러면 여기는 비동사 쓸 거고요. 긍정으로 씁니다. 그래서 are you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he studies hard. 요런 거 주의하세요. Studies 그러면 3인칭 단수라서 es 붙였잖아요. 그리고 일반 동사잖아요. 일반 동사의 긍정이네요. 일반 동사의 긍정. 그럼 뒤에는 do 동사의 부정을 써줘야 되겠죠. 반대니까. 그래서 doesn't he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대답할 때는 yes, he does. No, he doesn't. Yes, I am. No, I'm not. 이렇게 대답을 해주면 되는 거고요. 그 질문은 부정으로 하든 긍정으로 하든 대답할 때 상관이 없어요. 그냥 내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aren't you? 너 안 바빠? 해도 yes, I am 그러면 난 바쁜 거고요. Are you? 너 바빠? 해도 yes, I am 하면 바쁜 거예요. No, I'm not 하면 안 바쁜 거고요. 상대방 질문 상관없이 거기는 동사가 나한테 맞으면 yes. 그 다음에 I am, I do. 안 맞으면 no, I'm not, I'm not 혹은 I don't 이렇게 쓰면 됩니다. 상대방 질문에 상관없이. 자, 그 다음에 Jane 요런 거 주의하라 그랬죠. Jane이라고 나왔어요. Jane can speak French. 조동사 나왔죠. 조동사의 긍정이죠. 그죠? 조동사의 긍정. 그러니까 뒤에는 어떻게 써야 돼요? 조동사의 부정을 써야 되겠죠. 똑같이 조동사를 쓰고 부정 써야 되겠죠. 조동사를 쓰고 부정 써야 됩니다. 그래서 can 그대로 오고 부정이라서 can't. 그 다음에 Jane을 이렇게 she로 바꿔야 돼요. 요거 중요하다 그랬죠. Jane을 can't Jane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한번 나왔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명령문이죠. 이거 명령문. 명령문은 어떻게 쓰라 했어요? 무조건 will you. 그 다음에 let's 쓰면 무조건 뭐라 그랬어요? Shall we. 이건 무조건이니까. 자, 문제 한번 볼까요? 문제. 다음 부가의문으로 알맞은 것은, 자, 봅시다. 본문이 he is. 요것만 보세요. He is. 비동사 썼죠. 그리고 긍정이죠. 비동사 긍정. 그러니까 비동사 찾으세요. Does는 아니죠. Does는 아닙니다. 조동사 will은 나오지도 않았어요. 둘 중에 하나인데 긍정이면 여기 어떻게 해야 돼? 여기는 부정으로 써야 되겠죠. 비동사 부정으로. 그러니까 얘는 안 되고 답이 얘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푸는 겁니다. 자, 요런 거 한번 풀어볼까요? Jennifer wasn't happy at all. 그녀는 전혀 행복하지 않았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는 비동사의 부정이죠. 그러면 여기는 비동사의 긍정 써야 되니까 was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Jennifer는 여자니까 대명사로 바꾸면 was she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대표 문제 4, 7번. Mike goes to school. 마이크는 학교에 갑니다. Goes가 3인칭 단수라서 일반 동사 goes를 썼죠. 일반 동사의 긍정이네요. 그러면은 두 동사의 부정을 써야 되겠죠. 그러면은 부정 아닌 거 다 지워버릴까요? 부정 아닌 거. 여긴 다 부정이죠. 그리고 이거는 현재죠. 현재. 그러니까 과거인 거 지워버릴까요? 이거 아니죠. 그리고 3인칭 단수니까 don't 안 되겠죠. 아닌 거 지우면 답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암기를 잘 해보고요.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